여기 앞에를 내가 몸의 체형이나 지형에 맞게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해서 일자로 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을 누르고 여기를 이렇게 하면 완전히 뒤로 90도까지 거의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예, 이렇게 해서 요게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연장 길이 조절하는 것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제치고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습니다. 지형에 맞게 앞에 각도 조절을 하니까 너무 좋네요.
네, 타사 제품이 41V에서 16,000rpm이 나오는데 나리온은 21V인데도 16,000rpM이 나옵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라서 긴 수명과 저소음이고요. 출력, 수명, 에너지 효율, 소음까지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이런 공구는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게 나중에 고장이 났을 때 AS 문제가 잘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제가 오늘은 전원주택의 귀촌, 귀농을 하게 되면 이 예초기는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5개 회사 제품에서 제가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올해 한 달 사이에 5개 회사에서 예초기, 무선 예초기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AS라든지 많은 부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회사를 선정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회사를 선정한 이유가 뭐냐면, 이 회사는 나리온이라는 회사인데, 이 나리온이라는 회사는 지금 우리나라의 온라인에서 판매 1위까지 한번 찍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대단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AS가 잘 되는 회사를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검증이 안 된 회사를 할 수가 없어서 4개 회사는 제가 커트시키고 나리온 예초기를 제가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AS 때문만이 아니라 기능면에서도 월등히 앞서기 때문에 이걸 선택을 했는데요. 이 구성품이 또 대박입니다. 와, 세상에요. 가격도요, 다른 회사에서 파는 것들에 한 3분의 1에서 4분의 1, 심지어 2분의 1까지 저렴합니다. 그런데 모든 기능에서 앞섭니다. 자, 놀라운 제가 그 구성품들과 그 기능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성품으로 뭐가 따라오냐? 이거 무릎 보호대. 엄청 짱짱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아, 퀄리티 상당히 높습니다. 무릎 보호대, 안전, 카바, 예, 다리 보호대, 그 다음에 나이론줄, 이거 몇 년은 씁니다. 와, 2개나 보내줬습니다. 예, 이거 되게 많이 보내줬어요. 그 다음에 이거 나이론줄에다가 이거 껴가지고 요걸로 풀 깎는 거, 요것도 따로 옵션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안에 구성품들 연장 공구 오고요. 그 다음에 장갑도 좋은 거 같습니다. 예, 아주 퀄리티 좋습니다. 이 날이 오는데 이게요, 이게 일반 날이 아니고요. 이게 합금으로 만든 거래요. 국내 합금으로 만든 칼날인데요. 상당히 이게 튼튼하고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3개가 왔습니다. 제가 지금 하나는 꼈습니다. 미리 이렇게 하나는 미리 껴놨습니다. 예, 머리, 앞면 카바 보호.
이것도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 이거 있어야 되죠. 그래서 구성품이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게 가격이 대박입니다. 가격이. 이 구성품 포함 이 예초기를 다 해가지고 이 배터리까지 해가지고, 네, 이 배터리 포함해서 17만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제가 이 나리온 무선 예초기 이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작동 방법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구성품에 이 가방도 옵니다. 길게 담을 수 있는 가방과 어깨 끈까지 달려 있습니다. 예, 어깨 메고 하는 거죠. 아주 구성품은 다양하게 모조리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의 장점은 무선이라는 겁니다. 무선이기 때문에 소음이 적어서 막 윙윙거리지 않아서 좋습니다. 기존의 무선 예초기들은 좀 이미지가 안 좋게 많이 돼 있죠. 힘이 없다, 돌아가다 만다, 정말 심각한 리뷰들이 많습니다. 그런 예초기 이제는 생각하지 마세요. 격이 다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유선 예초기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21V인데요. 41V하고 똑같은 출력으로 나온 예초기라고 합니다. 이게 시끄럽지 않고 가볍고 그래서 좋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어깨끈 메고 있죠? 어깨끈 메고 있으니까 참 편리하고 좋습니다. 예, 그냥 어깨끈 맨 상태에서 이렇게 왼손 놨죠? 자, 왼손 놨습니다. 이렇게 오른손, 이렇게 몸만 이렇게 흔들어도 돌아갑니다. 네, 보시죠? 네. 그리고 이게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전원주택에서는요, 이런 예초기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름으로 하는 예초기도 있어야 됩니다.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농업인이 아닌 이상에는 제가 볼 때 이거만 있어도 귀농귀촌에서 쓰는데 절대로 어떠한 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잘 잘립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다라고 할 정도로. 근데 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기존 기름으로 하는 예초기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두 대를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요즘에는 이 충전기, 이 예초기에 대한 리뷰가 예전에 아주 안 좋은 게 되게 많았습니다. 아주 엉터리로 만들어 놓은 회사들이 많아갖고요. 그래서 제가 이 회사를 선정하는데도 굉장히 신중했던 거고, 5개 회사 들어온 제품 중에서 제가 선정한 회사 나리온 충전 예초기인데 AS도 1년이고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온라인 판매 1위를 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상당히 급성장하고 있는 큰 회사예요. 조용해서 좋습니다. 쉬는 시간에도 둥둥둥둥 거리고 뭐 그런 것도 없고, 내가 쓰고 싶을 때 쓰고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이런 나무들도요 거침없이 잘라버립니다. 와, 그냥 뭐 이런 나무, 그냥 이런 거 나무, 예, 개나리라든지 진달래라 철쭉이라든지 뭐 이런 나무 지금 사람 손가락만한 것도 그냥 거침없이 나갑니다. 뭐 흔들림도 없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이거. 네, 2시간까지 쓸 수 있다고 일단 나와 있고요. 작업 환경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보통 2시간 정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충전 예초기라는 거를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힘이, 와, 기름을 하는 예초기 만만치 않고요. 정말 충전 예초기에서는 제가 써본 것들 중에 정말 탑이고요. 예전에 충전 예초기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았던 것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나리온 정말 걱정 안 해도 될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장점이 뭐냐면 여기 앞에를 내가 몸의 체형이나 지형에 맞게 여기를 누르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해서 일자로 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을 누르고 여기를 이렇게 하면 완전히 뒤로 90도까지 거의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예, 이렇게 해서 요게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연장 길이 조절하는 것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제치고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리온은 연속 기능이 없습니다. 이게 타협을 하지 않았대요. 이거를 연속 기능을 고정을 해놓고 하게 되면 엎어지거나 했을 때 작업자를 칠 수도 있고 사망사고가 잘 나기 때문에 이거는 놓는 순간 무조건 꺼지게끔 연속 기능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냥 안전이 최우선이다라는 그런 신념으로 이 나리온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건 연속 기능이 없습니다. 전 이건 찬성합니다. 배터리 21V, 최대 2시간까지 사용한다고 하고요. 작업 환경에 따라 뭐 1시간도 될 수 있고, 근데 최대 용량, 이게 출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배터리 뒤에 이 잔량 표시, 이렇게 잔량 표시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누르면 지금 가득 차 있죠. 예. 예, 여기가 지금 평지가 안 맞아서 제가 지금 수평계를 만들어서 일자로 만들었습니다. 편하게 할 수 있게. 좋네요. 예. 지형에 맞게 앞에 각도 조절을 하니까 너무 좋네요.
네, 타사 제품이 41V에서 16,000rpm이 나오는데 나리온은 21V인데도 16,000rpM이 나옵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라서 긴 수명과 저소음이고요. 출력, 수명, 에너지 효율, 소음까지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이런 공구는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게 나중에 고장이 났을 때 AS 문제가 잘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진짜 100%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풀을 깎기에는 아깝습니다. 정말 웬만한 그냥 뭐 넝쿨 있는 뭐 개나리, 진달래, 뭐 쥐똥나무 이런 넝쿨 나무 자르는데 사용해도 될 정도로 그냥 기존 예초기들 있죠. 기존 기름으로 하는 예초기하고 솔직히 말해서 별 차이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당연히 그게 힘이 더 좋겠죠. 그런데 그만큼 충전 예초기에서 보여줄 수 없는 뛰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면서 정말 야, 풀을 깎기엔 너무 아깝다. 야, 얘를 여기다 쓰긴 너무 참 가성비가 너무 힘이 넘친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AS 1년이고요. 그래서 저희 텃밭주인 이 나리온에서 예전에 전동가위 했었잖아요. 전동가위를 제가 이 회사 거를 써보고 느낀 게, 제가 지금까지 수만 번을 잘랐습니다. 약초 같은 거, 뿌리 같은 거 막 자를 때 수만 번을 1년 내내 썼는데 어떠한 뭐 과열이 된다든지 문제도 없었고요. 정말 제가 이제 이 회사의 전동가위를 써보고 정말 좋구나 라는 걸 느끼고 믿음이 갔었는데, 역시나 정말 이 회사 제품들이 나리온께 좋습니다. 정말 귀농귀촌에 이거 충전 예초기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17만원대고 배터리 포함이기 때문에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 꼭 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 이 정도면 작은 묘지 하나 정도는 벌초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이게 예전에는 충전 예초기가 보통 그냥 가벼운 풀만 자르는데 보통들 많이 이렇게 애용을 했죠. 그런데 이 예초기는 가벼운 풀을 자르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충분히 벌초도 가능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거짓말을 못해요. 예, 큰일 납니다. 안 좋다 그러면 난리가 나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리뷰해 드리는 거 아실 겁니다. 힘 넘칩니다. 예, 그리고 앞에 날이 기존 기름으로 하는 날보다는 좀 작습니다. 분명히 커팅되는 반경은 아무래도 그거보다 느리겠지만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장점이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 좋다. 예, 그래서 이게 2kg대 중반대로 이게 나와 있고요. 배터리하고 날을 다 장착했을 때도 3.3kg 초반대로 나옵니다. 보통 다른 회사들 거 4kg, 5kg대 넘어가서 엄청 무겁다, 힘들다, 이런 굉장히 그런 불만이 많습니다. 보통 잘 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절대 무거우면 안 돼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3kg대 중반까지 날을 장착했을 때도 배터리 포함해서 3kg 중반대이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가볍게 풀을 자를 때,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쇠날로 했지만 끈날로 했을 때는 여성분들이 아니라 정말 중학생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끈으로 하면요, 날로 했을 땐 돌이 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조심해야 되지만 끈으로 할 때 그냥 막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이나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판매 링크하고 전화번호 댓글 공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쓰고 나서는 가방에 넣어 가지고 보관하기 좋습니다. 이 가방이 있고 없고 차이도 큽니다. 왜냐하면 공구 같은 경우는 이 보관을 하려면은 가방이 필요합니다. 다른 제품들도 다 넣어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토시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토시를 깜빡했네요. 팔 토시까지 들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다 넣어서 한 번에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창고에 집어넣으면 끝입니다. 좋네요. 예. 네, 이렇게 해서 가방에 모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관하면 끝입니다. 예.